유리체 출혈 진단받고 출혈 흡수는 거의 다 되었고 물리적인 치료도 끝났습니다. 그래도 계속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결국 피가 다 흡수가 됐고 유리체 출혈은 나았는데 눈은 계속 흐려 보인다는 얘기죠. 그 흔한 일인데요. 모든 유리체 출혈은 결국 망막에서 피가 나는 거거든요. 결국은 망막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그걸 바탕으로 필요한 치료를 하고 예후를 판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제 이럴 때 이제 망막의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서 형광안저 촬영과 눈 오씨티, 안구 광학 단층 촬영이라고 하잖아요. 그 두 가지 검사를 하면 어, 얼마나 시력적인 예후를 기대할 수 있고 얼마나 기다려야 좋아질 수 있는지 거의 정확하게 예측이 가능해요. 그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과에서 유리체 출혈 및 유리체 혼탁이라는 병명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나중에 시야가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내원하라고 하셨습니다. 큰 병원으로 옮겨야 할까요? 상당히 흔한 상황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유리체 출혈, 유리체 혼탁, 이제 이런 진단을 받으면은 경우에 따라서 아주 작은 시력 저하가 있는 경우부터 눈이 전혀 안 보이는 상황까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원하는 게 다 보이고 모든 물체 판별이 가능하다고 하면 충분히 여유를 갖고 기다려 볼 수 있겠지만, 본인이 느끼기에 상당한 정도의 시력 저하가 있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일반 안과 전문의의 진료 범위는 이미 벗어난 거예요. 망막 전문의가 있는 병원에 가서 전문 진료를 받아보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이제 요즘에 기본적인 치료 방침은 보통 한 달 정도는 기다려 보고요. 변화가 없다 그러면 이제 바로 수술을 해서 원인도 찾을 수 있고 유리체 출혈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시력 개선 이제 기대할 수 있겠죠. 잠깐 기다려서 좋아지지 않으면 수술하는 게 요즘 트렌드예요. 유리체 출혈은 뭐 당뇨 환자들, 황반변성 환자들, 또는 뭐 고도근시 환자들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망막박리 때문에 유리체 출혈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유리체 출혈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시라면 가능하면 빨리 망막 전문의의 진단과 치료를 받아서 가능하면 좋은 시력을 유지하시기를 권해드려요.